안녕하십니까. 땅 사고 건물 사고 부자되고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오늘은 나주 혁신도시 클러스터 용지 매매 물건 소개시켜드리려고 합니다. 전남 나주시 빛가람동 891-7번지고요. 나주 혁신도시 내에 있습니다. 나주 혁신도시 우측에 있고요. 그냥 보시면 여기 지금 도로가 옆에 지금 놔주고 있는데 광주 강진간 고속도로 동나주 IC 연결된 도로 앞쪽에 있게 되겠습니다. 보시면 이 블럭이 있고요. 빛가람 종합병원, 옆에는 우정정보센터, 국립전파연구원, 그리고 바로 좌측으로 중심상가 중흥 1, 2차 아파트가 있게 되겠습니다. 북쪽으로 더 올라가면 한전이 있고요. 여기는 쉐아 정보 시스템 SM 소프트 본사, 여기 보시면 주차 공간도 있고요. 그리고 고문 전기 솔라텍 회사가 있습니다. 이렇게 채필지가 있고요. 한가운데로 도로가 통행되어지고 있게 되겠습니다. 대구 1684제곱미터 도시지역이고요. 준주거지역에 해당됩니다. 여기는 보시면 사옥 같은 것을 지을 수 있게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공장도 가능하고요. 클러스터 용지라고 해당되십니다. 그 다음에 상업용 숙소, 이런 것 건축 가능하겠습니다. 활용도 면에서 보시면 이렇게 보시면 사옥들로 이렇게 많이 건축이 되어져 있습니다. 앞쪽에 빛가람 종합병원이 있고요. 총 509평 되겠고요. 매매 금액은 18억 되겠습니다. 이 토지에 관심 있으신 분 카페 공인중개사 대표 임동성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